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해볼 것은 어몽어스입니다. 아, 닉네임은 보시다시피 어몽어솔이고, 아, 제가 이제 한 이틀 정도 한번 하면서 한 이 정도 해보면서 좀 감을 잡아봤습니다. 음, 감을 잡아봤고, 어, 좀 하다 보니까 어, 아, 할만한데 약간 이런 느낌? 느낌이라서 일단은 이제 녹화를 좀 해보고 업로드도 재밌는 게임 있으면 업로드도 하려고 합니다. 어몽어스가 그렇게 뭐라 해야 되지? 요즘 핫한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외국인인 것 같은데 속도는 그렇고, 어, 어? 어, 갈색이다, 갈색. 네, 오솔이기 때문에 갈색을 하겠습니다. 어, 외국인인데 외국인은 보냈으면 좋겠는데, 아, 그냥 시작을 하네요. 역시 첫 판은 크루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크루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다운로드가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다운로드를 좀 먼저 해주고, 그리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등이 꺼졌는데, 일단 전등 꺼졌지만 한번 지도를 한번 먼저 보고요. 제가 다운로드 한다고 찍었기 때문에 아마 사람들이 다 갔을 거예요. 물론 가서 뛰어가서 고쳐야 되긴 하지만, 어, 왜 안 고쳐? 가야 되나? 아, 고쳤네요. 보라색 있었고, 어? 핑크. 일단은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 가지고 많이 죽었네. 어디? 핑크 확신데 죽었는데. 주경크? 주황경크라고 하네요. 주발론은? 반론이 없네요. 걸렸다. <laughs> 바로 찍어주고요. 걸렸다 이러고 있네요. <laughs> 바로 찍어줍시다. 나간 사람에서 인포가 있는지는 일단 봐야 되고요. 어, 일단은 투표 끝나고 인포가 몇 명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보라색은 일단 의심 일 스택 한번 해야 될 것 같고요.
엄, 어묵읍스. 어묵읍스는 impostor였고, 어, 인파 한 명이네요. 일단 그럼 보라색을 의심 일 스택을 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이 우측 동선이고 검은 색깔. 일단 미션을 좀 하도록 할게요. 음, 불 켜겠지? 일단은 위로 지금 검은 색깔이 올라왔기 때문에 없네요. 보자. 정실에 세 명 있고 색깔이 빨간, 어? 문 닫혔다. 문 닫혔다. 시체가? 아, 아니네요. 시체는 없네. 빨간색, 보라색, 노란색. 아, 방금 한 명 올라가는데 색깔 못 봤네요. 어, 보라 색깔 왜 눌렀지? 왜 눌렀지? 말이 없는데요? 말을 해. <laughs> 아, 나 진짜. 이거 황미 봐달라고 누른 것 같거든요. 아, 일단은 창고랑 보호막 확실히 보러 가면 되겠네요. 저도 보호막이니까 나도 보호막 봐달라고 얘기하고 킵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창고부터 보러 가도록 합시다. 문 닫겠지? 역시 문 닫았네요. 일단은 좀 떨어져 있고, 일단 창고 갑시다. 창고 확시, 아, 보라 확시. 아, 일단은 불부터 끌어갑시다. 불부터 좀 끌어갑시다. 다 왔고, 다 왔고. 아, 어, 아, 이거 누구? 파리랑 검정, 검정. 아, 일단은 검정을 달고요. 나 아니면 빨 달아줄게.
아, 근데 각도 자체가 검정이 썰고 올라갔거나 노랑은 아닌 것 같고 민트일 수도 있거든요. 어, 빨강은 킬하고 내려가는 게 모션 자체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검정 아니면 민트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확실을 보러 가야겠죠? 일단은 확실을 보러 가는데 아, 여기, 아, 했네요. 일단은 했고 위에 일단은 확실을 보러 갑시다. 빨간 색깔 확시 나도 봐줘. 이래 되면은 이래 되면 민트 아닌가? 민트인 것 같은데? 끝. 민트 민고. <laughs> 그럼 노랑이네. 그럼 노랑이네 이러고 있네요. 민트는 좀 억울한 것 같습니다. 남은 인포가 사보를 다 쓴 것 같네요. 음, 사보는, 사보는 만약에 인포가 죽으면은 살아있는 인포한테 사보를 맡겨야 됩니다. 막 쓰면은 이렇게 이기는 게임도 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보는 제발 죽으시면은 살아있는 인포에게 맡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우, Impostor. 자, 일단 동선을 한번 보고요. 어, 좌측 동선 핑크 한 명. 일단 밑으로 가서 동선 페이크를 준 다음에 어, 흰색은 전기실로 들어갔나 보네요. 아, 핑크 아, 죽였어야 되는데. 어, 노랑? 노랑 잡고 벤트 탈까? 아, 아, 이 보라 색깔 인포였는데, 아, 시민인 줄 알고 리포트 눌렀거든요. 일단 씨씨.
왼쪽 동선 누구임? 이거 일단은 제가 지금 아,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왼쪽 동선 누구였음? 왼쪽 동선 누구야? 일단 흰색은 전기실 맞죠? 왜냐면 제가 보-, 봤으니까. 아, 일단은 보라, 흰, 보라, 흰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네, 흰색이 전기실이라는 걸 일단 제가 얘기하진 않을게요. 아, 보라 계속 저렇게 얘기하면은 아, 이걸 얘기해줘야 되나? 일단은 한수 한번 써주고, 일단 그럼 아, 흰 가자고 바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의심, 의심하면서 주시하자. 아닐 수도 있어. 일단 이렇게 아니라고 한번 얘기를 해줘야 돼요. 흰 주시, 흰 주시한다고 얘기해주고 킵을, 킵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아, 핑이 나갔네. 핑이 나갔구나. 아, 큰일 날 뻔했네요. 만약에 핑이 살아있었으면 제가 좀 의심받았을 수도 있거든요. 핑이 나가서 일단은 제 알리바이가 생성됐고, 또 지금 초는 말이 없으니까 투표도 안 하고 말이 없다. 자, 임포스터는 어, 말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시민이지만 좀 의심받게 한마디 해주려고 했는데 못했네요. 일단 식당 닫아주고요. 식당 닫아주고, 아, 쓰레기 하고 있네. 식당 닫아주고 붙어있지 않고 약간 멀리 있어주고요. 지도 보는 척, 원자로 일단 지도 보는 척, 지도 보는 척 했고요. 아, 검색 안 오나? 역순환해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밴드 타고 가만히 있을게요. 일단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있겠습니다. 아, 발견했죠. 어디? 의무실 위 복도. 아니, 나 쓰레기 좀 봐달라고. 초야, 보러 갔잖아.
근데 사보, 사보 터져, <laughs> 사보 터져서 이동했잖아. 저는 간 적 없습니다. 근데 보러 간 척. 보러 간 척이에요. 보러 간 척 하는 거예요. 애들이 너 없었잖아 이러면 할 말 없는데 일단 보라는 그 얘기를 안 할 거거든요. 같은 인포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초록이랑 같이 있었다는 뉘앙스를 풍기고 사보타지 때 위로 간 사람 제가 추리를 하는 게 아니고 추리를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야, 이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 직접적으로 얘기는 하지 말고 그냥 있었다는 뉘앙스를 풍겼으니까 지금 흰색이랑 흰색이랑 <laughs> 연두랑 음, 흰가 아님 더 의심해. 지금 연두가 연두가 지금 <laughs> 흰색을 몰아가고 있거든요. 흰 말이 달라진 후 흰색 가자. 말 달라진다. 난 왜라고 일단 아, 아 시간 없네요. 흰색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관리실에 죽치고 있었어. <laughs> 제 한 얘기 해주고 있죠. <laughs> 사보타지 때 검은색 얘랑 갔는데 <laughs> 흰색은 impostor가 당연히 아닙니다. <laughs> 자, 이렇게만 하면 된다. 십일 초, 십일 초, 오 초. 원자로 터뜨리겠습니다. 원자로 터뜨리고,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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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승리! <laughs> 이렇게 이겼습니다. 헤헷. 잘했징. 헤헷. 잘했징.
ダメだね、ダメよ、ダメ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